절기상 중복인 어제 동국대 부속 중학교 불교학생회 학생들은 영양 가득한 식재료인 감자로 사찰음식을 만들며 불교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학생들은 사찰음식에 담긴 부처님 가르침을 이해하는 좋은 기회였다고 말했습니다. 권송희 기자입니다.
앞쪽으로 와서 이렇게 빙 둘러가지고 하는 거 볼게요.
동국대학교 부속중학교 불교학생회 학생들이 앞치마를 두른 채 사찰음식 강의에 집중합니다. 강사 경운 스님은 감자와 풋콩, 자두 등 친환경 제철 재료로 여름철 사찰 음식을 선보입니다.
스님은 열심히 진리를 찾기 위해서 수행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각자가 지금 자리에서 해야 되는 그 공부를 열심히 하기 위한 그런 걸로 인해서 이 음식들을 받습니다 하는 그런 게송입니다.
스님이 달군 팬 위에 감자전병을 뒤집자 환호성이 저절로 터져나옵니다. 이어 학생들도 다부진 손가락으로 분주히 재료를 다듬습니다. 물에 씻어낸 감자 껍질을 벗긴 뒤 강판에 곱게 갈아주고 오이는 길게 잘라 채를 썰어둡니다. 다소 어설픈 손놀림에 도움도 필요하지만 마음만은 세계 일류 요리사입니다. 정성으로 완성된 감자 뭉생이와 감자전병 야채말이. 정갈하고 담백한 맛은 눈과 입을 즐겁게 하고 색다른 경험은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어집니다.
평소에 집이나 식당에서 먹을 때처럼 고기나 오신채가 안 들어가서 맛없을까 봐 걱정했는데 이렇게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처음엔 어려웠는데 이거 좀 연습해가지고 집에서 부모님 만들어주고 싶어요.
불교학생회 학생들은 자기 성찰에 경건한 마음도 되새깁니다.
원래는 그냥 스트레스 받고 나면은 방구석에 있었는데 가끔씩 불교 생각하고 불 염주도 만져보면서 좀 기분이나 좀 심정을 다스리면서 되게 차분해져요.
동대부중은 이번 체험이 학업에 지친 학생들의 몸과 마음을 살리고 사찰 음식에 담긴 생명 존중의 가치도 깨닫기를 기대했습니다.
직접 체험 활동을 통해서 부처님의 이제 가르침이 녹아들었으면 좋겠는데, 지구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이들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고 늘 친절을, 자비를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생활화할 수 있도록.
방학을 맞아 사찰음식 체험에 나선 학생들은 한국 전통문화에 많은 관심을 높이며 건강한 여름나기를 서원했습니다. BBS 뉴스 권송희입니다.